아, 충전기가 어딨지? 여기 있다.
어? 교수님 왜 거기서 나와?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교수님들.
안녕하세요, 교수님들.
안녕하세요. 경영인텔리전스학과 학생회장 최윤성입니다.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을 맞이하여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항상 학과 학생들을 위해 힘써주시는 교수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최근에 진행되었던 학예 엠티에서도 많은 교수님들이 참여해주신 덕분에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었습니다. 간담회에서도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신 덕분에 많은 학생들이 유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항상 해주시는 좋은 말씀과 좋은 가르침 마음에 새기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존경합니다.
저는 경영인텔리전스학과 부학생회장 김서연입니다. 어느새 벌써 이천이십사 년 스승의 날이 되었는데요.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교수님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아직 이천이십사 년에 한 학기 행사밖에 진행되지 않았지만 교수님들의 열띤 참여로 인해서 저희가 더 행복하게 행사를 즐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남은 행사들도 교수님들과 함께 행복하게 이끌어내고 싶습니다.
부족한 저희들에게 가르침을 주시고
나아갈 방향을 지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가르침을 받아 더욱 성장하는 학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승의 날을 맞아 교수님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항상 저희 학과 학생들을 위해서 생각해 주신 모습만큼은 언제나 잊을 수가 없습니다. 특히 학예 엠티 때 강조현 교수님, 박민재 교수님, 이한솔 교수님, 그리고 강민영 교수님, 이철 교수님과 같이 이렇게 엠티까지 직접 찾아와 주신 모습만큼은 다른 타학과 교수님들에 비해서 굉장히 교수님들의 애정이 넘치고 사랑해 주시는 것만큼은 더 잘 알고 있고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교수님들이 지원해 주신 것에 대해서 저희 학과 학생들이 결실을 꼭 맺으리라 생각하고 저도 그 결실을 반드시 교수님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께서 항상
아껴주시고 후원해주시고 격려해주시고 보태주시고 밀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교수님들께 늘 감사한 마음을 스승의 날을 맞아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저희 학과 교수님들은 항상 저희 학생들을 진심으로 챙겨주시는 마음을 잘 알고 있는데요. <laughs> 그 마음을 보답하고자 이 영상을 찍습니다.
경영인텔리전스학과 이일학번 한원보입니다. 어, 우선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항상 저희 학생들을 위해서 어, 수업 열심히 진행해 주시고 이제 경영인텔리전스학과답게 어, 학생들 많이 챙겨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또 저는 이제 일 학번으로서 그 후배 이, 삼, 이, 사 학번들에게 항상 좀 길라잡이가 돼줄 수 있는 그런 좀 든든한 선배가 될 수 있도록 이제 교수님들이 노력하시는 것처럼 저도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경영인텔리전스학과 교수님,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새로운 학과 이름과 함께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교수님의 지도 아래 더 많은 것을 배우며 성장하고 싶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교수님, 항상 학생들에게 좋은 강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역시 최고의 학과.
최고의 교수님. 교수님, 항상 저희를 위해 애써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교수님, 항상 저희를 응원해주시고 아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아이비즈의 든든한 박민재 교수님, 이철 교수님,
강주현 교수님, 강민철 교수님, 김태훈 교수님, 이한솔 교수님 덕분에 저희가 새싹이 나무가 되듯 무럭무럭 자라날 수 있습니다.
교수님
사랑합니다.
하고 사랑합니다.
교수님들 감사드립니다.
항상
교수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어, 항상 챙겨주셔서 감사하고 어, 스승의 날 축하드립니다.
교수님, 사랑해요.
교수님 사랑합니다.
교수님 사랑해요.
항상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교수님, 항상 감사하고 사랑합니다.